안녕하세요, 아우디 정프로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려요. 좀 정신없이 많이 바쁜 또 시간을 좀 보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주 업무에 좀 신경을 많이 쓰느라 유튜브 업로드가 늦었습니다. 또 앞으로 또 더 많이 열심히 할 것을 다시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출고할 차량입니다. Q8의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Q8 제일 상위 등급 모델이죠. 기본적인 이 블랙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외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1억 1,440만 원이고요. 여기에 이제 뭐 프로모션 이렇게 적용을 해서 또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시게 된 케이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3000cc 가솔린의 48V mild hybrid가 적용된 모델이고요. 일단은 지금 마력수 같은 경우 340마력에 토크가 51토크, 제로백은 5.9초 정도 나오는 무시무시한 성능을 또 자랑하는 이 아우디 Q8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블랙 패키지가 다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 그릴부터 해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밑에 프론트 이 범퍼 있는 부분까지 다 해서 블랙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아까 제가 검수를 다 했는데 좀 몇 가지 오염 이런 부분들 말고는 다 정상적으로 깔끔한 상태로 도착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트릭스 LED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전면 역시 마찬가지 dynamic turn signal, 게다가 이제 어두운 곳에서 보시게 되면 welcome ceremony가 적용되어 있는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컬러는 데이토나 그레이 컬러예요. 데이토나 그레이 컬러가 요즘 완전히 대세 중에 대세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시고, 또 저도 기존에 탔던 차량 S8 같은 경우 S8 탈 때도 데이토나 그레이를 탔었기 때문에 이 굉장히 매력적인 컬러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굉장히 고급지고 고가의 도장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육중한 차량의 성능을 극한으로 끌어당길 수 있을 만한 휠이죠. 무시무시합니다. 장착되어 있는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국 타이어의 벤투스 S1 에보 3 SUV 버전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285에 45에 21. 아, 285라는 폭은 진짜 엄청나죠? 엄청난 광폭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검수는 끝냈고, 이렇게 사이드로 보시게 되면 말끔하죠? 이렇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지금 도장면에 반사되는 이 부분을 가지고 항상 큰 데미지가 있는지 없는지, 굴곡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이렇게 확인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 패키지라고 하는 게 비단 전면부뿐만은 아니죠. 지금 보시게 되면 사이드 미러부터 해서 각종 몰딩까지, 그 다음에 roof rail까지, 이 roof rail까지 다 해가지고 블랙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다 검정색으로 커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데이토나 그레이 컬러 자체가 굉장히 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 컬러랑 잘 어울립니다. 이 블랙이랑 잘 어울리고 실버랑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 블랙 패키지가 적용된 외관, 이 사이드 블레이드 역시 마찬가지죠. 데이토나 그레이랑 찰떡궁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Soft door closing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잘 작동을 하는지 확인을 해 봐야 하고요. 그 다음에 스피커 같은 경우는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이제 이나감 같은 부분들이랑 다 이렇게 확인을 해서 차량은 전혀 이상 없는 양호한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요즘에 저희가 이 Q8 모델, 이 55 TFSI 모델 같은 경우 특히 Q8 뿐만 아니라 Q7도 마찬가지 굉장히 오랜 대기 시간을 거치고 다 출고를 받으시는 차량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 꼼꼼하고 신경을 써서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는 좀 그런 상황이고, 그거에 맞춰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검수를 했고, 또 그 검수의 결과물이 지금 말씀드린 부분처럼 굉장히 양호하게 잘 나왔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마찬가지 2열도 soft door closing 정상 작동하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리 역시 마찬가지 이나간 부분 하나 없이 말끔하게 잘 왔다. 미리미리 체크를 안 하면 자칫 놓칠 수가 있어요. 저기 또 화이트 컬러 55 TFSI가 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시고, 오늘 아침에 되게 많은 차가 왔는데 검수하고 또 영상 찍는다고 제가 또 제일 꼴찌로 <laughs> 차량을 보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후면부 역시 마찬가지 뒤에 부분에 이 가니쉬와 그 다음에 이 리어 디퓨저 부분 역시 마찬가지로 블랙 패키지, 블랙 옵틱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아, 정말 이 뒷모습은 독보적이죠. 전매 특허, 이 독보적인 멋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머플러 같은 경우도 소위 말해서 페이크 머플러죠. 이 밑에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또한 Q8 역시 마찬가지로 뒤에 보시면 이 후방 카메라 워셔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를 넣어놓은, 즉 후진을 넣어놓은 상태에서 워셔액을 당기면 여기서 워셔액이 분사가 돼서 여기 있는 렌즈를 세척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시고, 트렁크 역시 마찬가지로 luggage rack은 전동식으로 roll up해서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roof rack까지 같이 기본적으로 적용을 해드립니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공간 같은 부분은 굉장히 또 활용하시기 좋을 만큼 딱 적당히 엄청 크다라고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여기 바닥에 판에 있는 이 직사각형 공간이 버릴 거 없이 딱 잘 갖춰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넣고 내릴 때 차고를 일시적으로 조절해 줄 수 있는 버튼이 후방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봤고요. 이렇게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굉장히 또 인기가 많은 굉장히 귀한 차종 두 대가 이렇게 전시장에 나와 있는 모습들을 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솔린 3000cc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48V짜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효율 같은 부분들은 이제 7.9 정도의 복합 연비를 내고 있고, 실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능이 연료 뭐 이제 주행 스타일, 주행이나 뭐 이 연비에 큰 영향을 미친다기보다는 전기장치가 굴러가야 되는 부분들을 대신해주는 모터가 적용이 돼서 차를 더 편안하게 운영할 수 있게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기름은 가솔린이고, 보시게 되면 95론 이상의 슈퍼 프리미엄, 최소 95, 최소 95의 고급유를 넣어주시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 soft door closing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딱 잘 이렇게 닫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여기 바닥에 비춰져 있는 이 모습을 봐서 꼼꼼하게 잘 검수를 이미 완성을 한 차량입니다. 뒷유리 역시 마찬가지 이나간 곳 하나 없이 말끔한 상태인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 여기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역시 soft door closing. 그러니까 이 검수의 제일 기본은 간과할 수 있는 부분들을 끊임없이 체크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라도 더 꼼꼼하게 오랫동안 차를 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본 것 중에 오염, 여기 차량이 넘어올 때 풀 커버로 해서 다 이제 커버링이 씌워져서 한국에 들어와요. 그 다음에 그거에 따른 이제 이런 좀 접착 성분, 이 테이프나 씌워져 있던 필름의 접착 성분이 좀 남아 있어서 아까 그 부분만 조금 체크를 했었던 부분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역시 마찬가지 깔끔한 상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갖고 싶네요.
정말 너무 멋지지 않은가요? 전 이거는 매번 볼 때마다 적응이 안 될 정도로 너무 이쁜 차다. 정말 실수로 탄생한 건지 의도한 건지, 의도했다면 진짜로 이 Q8을 디자인한 사람은 상을 줘야겠죠. 정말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멋진 차량이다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후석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게 퀼팅 처리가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럽죠. 착좌감 같은 부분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가죽의 질감이 매우 쫀쫀한 걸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아주 이 Q8의 제일 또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 2열 공간이에요. 진짜 엄청나게 넓습니다. 앞뒤 슬라이딩이 가능한 건 당연한 거고요. 이 넓은 공간 덕분에도 이제 이 쿠페형 SUV들 중에서는 독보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임이 다 이미 판매량으로 증명이 되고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이렇게 보시면 헤드룸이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어요. 이 루프 같은 경우가 진짜 거의 쭉 길게 왔다 마지막에 떨어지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 같은 부분들에서는 절대 승차하시는 분의 불편함이 없을 만큼 쾌적한 공간을 자랑하는 아우디 Q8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천정 같은 경우도 블랙 패키지 아니지, 블랙 헤드라이닝. 아우, 요즘에 이게 말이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 블랙 헤드라이닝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오랫동안 타셔도 변질되지 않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실 수 있고 조금 더 멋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을 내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후면에 있는 공조 시스템 4존 에어컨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 열선 기능부터 해서 온도와 풍량을 다 각기 개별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컨디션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양호하죠. 훌륭합니다. 자, 이제 운전석으로 와서 또 확인을 한번 해 보시죠. 검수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포기할 수 없는, 또 이제 허투루 할 수 없는 가장 큰 제 책임 중에 하나죠. 항상 설명드리는 것처럼 이제 저를 믿고 맡겨주신 부분에는 가장 큰 보답은 이 구매하신 차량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서 안내를 드리는 게 제일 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파 가죽, 이 가죽 마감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잘한 먼지들은 있습니다만 역시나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러한 스티치 포인트가 굉장히 차량을 더 고급스럽게 보여주게 하기 때문에 참 고급스러우면서 잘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시트 같은 경우는 다 발코나 가죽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창문 같은 부분도 다 작동을 잘 하는지 이렇게 확인을 다 한 상태고요. 썬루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차양막이 개폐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글래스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Q8 같은 경우는 이 네 가지 유리가 다 이 어쿠스틱 글라즈, 즉 이중접합 유리예요. 그래서 실내로 유입되는 소음을 굉장히 잘 막아주기도 하면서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정숙함은 물론이지만 안전 같은 부분도 충분히 도움이 되겠죠. 아무래도 두 개의 유리가 겹쳐져 있고 필름이 사이에 껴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하시고 하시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군데군데 이런 좀 고급적인 소재가 많이 쓰여져 있다. 그 다음에 앞유리 같은 경우도 이제 Classmate glass라 그래갖고 이제 뭐 적외선 자체를 또 차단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을 갖춘 기능성 차량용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얘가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슈 아닌 이슈가 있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저거예요. 그 뭐라고 설명드려야 되지? 그 하이패스가 잘 인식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RF 방식이라고 하는 적외선 통신 방식을 쓰는 하이패스가 유리에 차단이 되는 거죠. 거기에 추가로 여기다 이제 썬팅 작업을 하게 되면 제대로 인식을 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좀 발생이 됩니다. 근데 그 부분은 차량엔 좋은 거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리면 정말로 본질적인 적외선 차단을 잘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반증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개선할 수 있는 여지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보통 심하신 분들은 정말 많이 하이패스를 활용하시는 분들은 이 보닛 안에다가 이렇게 안테나를 연결을 해가지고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식의 방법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시게 되면 오늘 8월 11일 오전 10시 13분, 차량은 오전 9시 정도에 도착을 했고요. 검수를 다 하고 영상을 찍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흘렀는데 주행거리 누적 마일리지는 11km 정도의 마일리지가 누적이 되어 있는 차량을 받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멀티미디어, 전화, 즉 이 기능을 할 수 있는 버튼들에 대한 조작을 대부분 해보는 편이에요. 그래야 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냥 당연히 되겠냐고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 이렇게 조작을 한 번씩 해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전조등 역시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 작동을 하는지 확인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기능, 여기 보시면 ACC 반자율 주행 기능이죠. 지금 보시면 레인 어시스트도 활성화가 되어 있죠. 제가 지금 껐고요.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는 기능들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킵하겠습니다. 모든 차량이 다 거의 동일하게끔 구조가 되어 있어서 공조기 역시 마찬가지, 혹시 안 되는 기능이 있는가 정도만 확인을 해서 제가 아까부터 좀 이 공조기를 좀 틀어놨던 부분이 있고요. 지금 굉장히 시원합니다. 굉장히 시원한 상태에서 이 리뷰 아닌 리뷰, 출고기 아닌 출고기를 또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전반적으로 또 역시 마찬가지 양호한 컨디션의 차량을 갖게 되었고, 이제 작업장으로 또 이동을 해서 한번 이제 그 마무리 전조등과 이 후미등 이런 부분들을 한번 체킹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요즘 뭐 환경적인 이슈도 그렇고 디젤 특유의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아니신 분들이 요즘 또 생각보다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솔린 모델들에 대한 인지도가 좀 많이 올라간 부분도 있고, 또 상대적으로 이 물량이 좀 적습니다, 디젤에 비교했을 때. 그래서 더 희소적인 가치를 가지고 이렇게들 많이들 찾아주시는 경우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벨트를 안 하고 내려와 갖고, 자, 이렇게 또 프리센스가 작동을 했죠. 앞에 갑자기 또 장애물과 차량이 나오니까 삐 하면서 경보를 보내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감은 뭐 말할 것 없이 부드럽죠. 굉장히 부드럽고 경쾌합니다. 굉장히 경쾌하고요. 누구나 만족할 수 있을 만한 스펙의 차량이다, 이렇게 자신 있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아시다시피 에어 서스펜션과 이 사륜 조향 장치의 조합으로 인해서 5m가 넘는 육중한 차량을 굉장히 편하고 부드럽게 조작할 수 있게끔 해주는 장점이 있고요. 보시면 ambient light 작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이 디폴트 값은 굉장히 좀 어두운 편이에요. 어두운 편이라서 자, 이런 식으로 라인등, 이 면등, 그 하단부로 이제 면등 나오는 거, 그 다음에 라인등. 얘는 이제 차량의 세팅을 통해서 더 밝게 또 다양한 컬러를 가지고 활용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많이 알고 계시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밝기를 더 밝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아까보다 훨씬 더 짙은 느낌의, 지금 보시면 옅어졌죠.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시고, 뭐 임펄스라든가 뭐 카리브의 다양한 톤의 컬러를 가지고 차량의 이 ambient light 종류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카 엘리베이터까지 왔고요. 자, 보시게 되면 비상등 잘 나오는 거 확인했고, dynamic turn signal 작동하는 거 확인했고요. 그다음 상향등, 방향지시등, 차폭등, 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다 정상적인 작동을 잘하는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등도 역시나 양호. 아까 이제 이 차량을 처음 검수하고 받을 때 뭐 이미 OK 사인이 난 차량이기 때문에 양호한 것들만 나올 수도 있는데, 방금 설명드린 부분처럼 대부분의 차량은 다 이렇게 양질의 상태, 당연한 거죠, 로 입고가 됩니다. 자, 요즘 저희가 차량이 보관차가 너무 많아요. 갑작스럽게 이제 출고를 대기하고 있는 차량들이 많이 늘어나서 많은 분들이 또 아우디를 현재 찾아주고 계십니다. 근데 또 안타깝게도 또 요즘에 이슈가 있죠. 갑자기 또 출고 지연이라고 하는 상태를 맞게 된 아우디인데, 그 부분은 제가 한번 다시 아예 다른 영상으로 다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아우디 Q8 55 TFSI 검수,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검수랑 차량에 대한 간략한 리뷰 오늘 한번 같이 해봤는데요. 어떠셨을까요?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 Q8 같은 경우는 현재 보유 재고들 제외한 나머지 차량들의 올해 입항이 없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좀 서둘러 주셔야 차량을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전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정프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